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삼백사십오 페이지에서 삼백사십육 페이지에 걸쳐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배경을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지파의 실질적인 장자 지파, 첫째 아들격처럼 여겨지는 지파가 유다 지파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또한 그에 못지않은 축복을 받은 지파가 있습니다. 그것은 요셉 지파입니다. 근데 우리가 열두 지파를 카운팅할 때 요셉 지파라는 이름이 없죠. 요셉의 두 아들의 지파 이름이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셉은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의 축복을 받은 겁니다. 그렇죠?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요셉을 특별히 사랑해서 그에게 채색 옷을 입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채색 옷은 아무나에게 입히지 않습니다. 첫째에게 입힙니다. 그 말은 이, 이 아들이 첫째고 이 아들이 다른 아들보다 두 배의 유산을 받을 것이라는 걸 그것이 의미하는 겁니다. 그 채색 옷이. 그것을 그 당시에 막내 아들이었던 요셉이 입었으니까 다른 형제들이 시기하고 질투할 것은 뻔한 일이죠. 그러다 못해 그 형제들이 그 요셉을 죽이려까지 합니다. 그것을 누가 막느냐? 르우벤도 물론 막지만 죽이려는 것을 막는 건 유다입니다. 그러지 말고 노예로 팔자 대신에. 그러니까 유다가 어찌 보면 요셉을 살려준 겁니다. 자, 이 두 아들, 이 배경 여기까지 우리가 설명을 드렸고, 자, 땅을 분배받는 과정에서도 이 유다의 후손들과 요셉의 후손들이 축복을 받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아직도 정복하지 못하고 그대로 있는 지파가 일곱 지파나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호수아가 책망하는데 그 책망하는 말 중에 유다 후손들과 요셉의 후손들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들은 잘 정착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 절을 내려가 보시죠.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로 시작하죠. 시작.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자, 그 일곱 지파가 땅을 아직도 정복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나머지 땅 일곱 개를 나눠서 나한테 가져와 봐라. 그 얘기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런데 유다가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은 북쪽 쪽에 있으니까 이 두 지파는 잘 정착하고 있으니까 이건 빼고 나머지 지역 일곱 개로 나눠서 가져와 봐라. 지도를 그려와 봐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유다 지파와 요셉 족속은 정복을 잘하고 있는 것이고 잘 정착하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럼 다른 지파에 비해서 놀라운 축복을 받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요셉 족속이라고 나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입니다. 자, 이들 지파가 축복받는 것을 보면 그 조상들의 삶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어져 있다는 겁니다. 먼저 유다 지파를 보죠. 광야에서 가장 앞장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에서도 가장 앞장서서 열심으로 정복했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들이 이런 축복받기까지 그 지파의 조상 유다의 믿음이 축복받는 근거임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야곱의, 야곱이 그 아들들에게 시킵니다. 가나안 땅에 흉년이 오자. 그래서 그 아들들이 애굽 땅에 가서 식량을 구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때 애굽의 총리가 누굽니까? 그들이 노예로 팔았던 자기 동생 요셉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까마득하게 모르죠. 하지만 요셉은 알아봅니다. 이때 그 요셉이 바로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함께 같이 온 막내 동생으로 보이는 베냐민을 볼모로 잡아서 형제들을 테스트하려고 합니다. 바로 그때 유다가 나섭니다. 유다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만약 이 동생 베냐민, 베냐민은 실제 요셉과 같은 어머니 뱃속에서 낳은 아들입니다. 이 베냐민을 보면, 베냐민을 볼모로 요, 애굽에 놔두면 자기 아버지 야곱이 마음 상해서 죽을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럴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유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 나를 대신 잡아라. 내가 대신 잡혀있을 테니까 저 아이는 형제들과 올려보내라. 그 말합니다. 그걸 듣고서 요셉이 펑펑 웁니다. 펑펑 울고 자기를 드러냅니다. 내가 바로 그 요셉이다. 왜 그랬느냐? 왜 요셉이 그걸 듣고 펑펑 울었느냐?
이런 겁니다. 이전에 자기들의 동생이었던 자기 요셉을 노예로 팔았던 그 형들이 이제는 그 또 다른 막내 동생 베냐민을 살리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 아, 형들이 변했구나. 그러면서 마음을 연 겁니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유다가 화해하게 되는 결정적인 증거가 바로 이 베냐민을 살리는 거였단 말이에요. 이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던 유다의 후손들과 요셉의 후손들을 하나님이 가나안 땅 분배받는 장면에서도 축복하시더라 이겁니다. 자, 내가 대신 잡혀도 좋으니까 저 동생 대신 올려보내라. 이 말은 유다 지파의 후손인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신 것과도 이어집니다. 그 다음 요셉을 보죠. 아버지 야곱이 죽고 형들이 이제 불안해합니다. 아, 이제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이 요셉이 자기들을 노예, 자기를 노예로 판 원수를 우리한테 갚을지도 모르겠다. 불안해하고 있을 때 요셉이 그걸 듣고서 이런 말을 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참 놀라운 말 아닙니까? 이 말을 듣고 형들이 위로를 받죠. 하나님이 그것을 당신들이 노예로 판 나를 선으로 바꾸사 당신 우리 가족을 살리기 위한 기회로 만드신 거 아닙니까? 이것 또한 예수님 사역과 연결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미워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사 그 십자가 죽음을 우리를 구원하는 통로로 바꾸셨습니다. 다 이어진 겁니다. 자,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이 지파들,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 특별하게 축복받은 이유가 그 스토리를 쭉 보면 있습니다. 조상들의 믿음과 아주 밀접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부모의 믿음이 우리 자손들에게 참으로 큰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믿습니까? 나의 말 한마디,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자녀들에게 다 살아있는 교육이요 흐르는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러분 가정 한 가정 한 가정에 이런 믿음의 전통이 흐르고 은혜가 흐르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여호수아는 나머지 열심 내지 않는 지파들을 엄하게 꾸짖습니다. 왜 가나안 정복 전쟁에 열심을 내지 않느냐? 이건 단순히 게으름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삼 절을 다시 보시죠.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 말은 여호수아의 답답함도 있지만 하나님의 안타까움도 있는 말입니다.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가서 싸우면 승리하게 해주실 텐데 싸움조차 하나 안 하는 겁니다. 부딪히면 우리 하나님은 깨뜨려 주실 것이고 허물어 주실 텐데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겁니다. 답답하죠. 이것은 게으름을 넘어 믿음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걸 우리에게 적용해 보죠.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중에 아직도 주저하고 있는 일이 혹시 있진 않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부담을 주신 일이 있는데 혹여나 아직도 내가 주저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행동으로 옮겨 보시면 나머지 일들 하나님께서 알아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 또 자세히 보시면 우리 하나님 참으로 세밀한 부분까지 정말 신경 쓰시는 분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유다 지파와 요셉의 지파들 후손들이 다 많은 축복을 받았기에 이 두 지파가 참 미묘하게 라이벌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이 두 지파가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고 분쟁을 일으킬 수도 있는 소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이요, 이 두 지파가 분배받은 땅 사이에 베냐민 지파가 분배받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읽은 스토리를 기억하시죠? 자, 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십일 절 말씀. 오늘 여호수아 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우연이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임의로 배분한 것도 아닙니다. 제비 뽑았는데 나온 결과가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 중간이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그 지파들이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불필요한 갈등하지 않도록 완충지대를 베냐민 지파로 만든 거죠. 자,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 역사에 보았지 않습니까? 요셉과 유다가 화해한 결정적인 이유가 뭐라고요? 베냐민 살리는 것 때문 아니었습니까? 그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두 지파 사이에 베냐민 지파를 놓은 겁니다. 하나님은 평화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원하십니다. 자, 땅 분배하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세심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성도님들, 여러분의 가정 세심하게 인도하지 않겠습니까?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믿음의 가정 책임지시고 세밀하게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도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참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너무나 세밀하게 간섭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조상들의 믿음 그대로 자손들에게 흐르게 하시고 믿음의 조상들의 그 믿음의 모습 보고 자손들을 축복하시는 걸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런 믿음의 조상 되게 하시고 믿음의 부모 되게 하옵소서. 나의 말 한마디, 나의 행동 하나가 우리 자손들에게 그대로 영향 끼친다는 거 알게 하시고, 내가 정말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행동을 하고 축복받을 수밖에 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 그것이 우리 자손들에게 그대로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